느낄 건 아니지.
야, 너무 많은데?
우리 좀 놀아요.
야, 여자 5명.
남자들 콧구멍 쑤시고 가라 해놓고.
캠핑이네, 캠핑이야. <laughs>
베란다 캠.
홈캠, 홈캠.
한번 구워 먹었어?
진짜 맛있어. 엄마 계속 먹어.
꿀떡도 있네.
꿀떡도 있고 전도 있고 뭐 많아.
우리는 그 분식점, 고려 분식 갔다가 문 닫겠더라고.
분식이 거 근처더라고.
아, 진짜?
동강수가 이제 사오려고 왔는데 문 닫았어.
아, 오늘 연휴라서 그런갑다.
자, 해보자, 송캠핑. 홈캠입니다, 오늘은.
맛있는 녀석들의 상주 분식점 나왔었거든.
자, 기다리.
아, 저거 방금 갔다 그래.
홈캠 중인 송캠핑. 오늘은 베란다 캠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해보자, 송캠핑.
이 집 여자들 가면서. 이 집 여자들, 무서운 여자들. 남자 여자도 올리는 게 다 잘 논다.
아침부터 계속 먹는.
남자 없어도 잘 놀아.
아침부터 계속 먹네. 아, 이 집 냄새 좋네.
어우, 메주도 있네.
젓가락 그 있으면 하나 주라.
밤 까는 해보자 송캠핑 처제. 밤달 권은정 선생.
이름 실명 얘기하지 마.
아, 밤달 권 선생.
호로 불러줘, 호.
어?
호.
아.
국을 먼저 끼리 가지고 밥을 먹고라 할까? 안 그러면은 돌판에 밥 볶아가 넣어 가줄까?
아니, 밥은 여기서 볶아도 돼, 엄마.
그냥 여기다 볶으면 되는데.
국을 먼저 끓이나, 엄마?
국을 지금 끓일까? 밥솥 세 개 꼽아야 되겠지?
가면 이제 은진 아니 호는 사선 반달 밤달.
재봉, 재봉, 나 재봉 해줘, 재봉. 재봉.
아, 방사선이니까 사선. <laughs> 재봉?
사선 손 놓은 지 오래됐고.
재봉 반달 권 선생.
지금 그 재봉은 더 많이 해요.
알고 보면 재봉 반달한 사람인지 알까 아이가. <laughs> 밤 까는데 달인.
으이? 고기야?
밤달 아들. <laughs>
반재봉.
그래서 너랑 기현이하고 이슬마. 누나 도대체 어디 갔냐?
이거를 그 왜 유원지 이런데 파는 거 열 몇 개 해가지고 5,000원씩 이렇게 팔잖아.
그 밤이 원래 그래서 그런가? 그래, 맞아.
어, 겁나 비싸네, 씨.
이거 11,000원이라.
그치?
한 망탱이.
밤 팔러 가야 되겠네.
응. 잘 까지네.
이거 손 안 대고 코 닦는 거잖아. 이것도 이거 밤 굽는 기계 있던데.
어, 돌아가는 거.
어. 눌러면 되잖아 그냥.